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이름 붙이기 어려운 사이가 있습니다. 연인도 아니고 친구라고 하기엔 너무 가깝고 가끔은 심장이 뛰지만 또 가끔은 모른 척하는 그 사람. 우리는 이 묘한 경계의 관계를 썸이라고 부릅니다. 썸이란 사랑이 시작되기 직전의 설렘일 수도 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끝나버릴 오해의 덩어리일 수도 있습니다. 썸은 시작하는 사람도, 겪는 사람도, 종료하는 사람도 그 정체를 명확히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헷갈린다는 말로만 남게 되는 감정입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관심이 있는 걸까? 이건 그냥 친한 건가요? 아니면 썸인가요? 그 사람은 왜 나를 애매하게 대할까요? 이런 질문들이 쌓이기 시작하면 관계는 이미 감정의 미궁 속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마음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그 사람이 고백한 건 아니지만 나를 신경 쓰는 게 느껴져요. 카톡도 먼저 하고 연락도 자주 오는데 왜 확실히 말은 안 할까요? 썸의 본질은 바로 확인되지 않은 감정입니다. 그러면서도 분명한 건 상대가 마음을 표현하는 듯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이것이 바로 사람을 가장 혼란스럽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어느 날은 나에게 너무 다정하고 어느 날은 이유 없이 무심한 사람. 내가 관심을 보이면 슬쩍 물러서고 내가 거리를 두면 갑자기 다가오는 사람. 그 애매한 온도 차는 우리의 감정을 불안하게 만들고 혼자만 애타는 상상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썸이라는 감정은 설레지만 지치게도 한다. 썸은 시작될 때는 달콤합니다. 상대가 나를 신경 쓰는 듯한 느낌. 예상치 못한 메시지. 괜히 가까이 다가와주는 다정함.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확신을 주지 않는 상대에게 우리는 점점 감정의 피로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나는 뭐지? 이게 관계가 맞는 걸까? 이 사람, 날 갖고 노는 걸까? 이 질문들이 반복되면 썸은 더 이상 설렘이 아닌 불안과 혼란의 공간이 됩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우리 사이에 이름을 붙이지 못하는 이유. 사람들이 썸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이유는 관계에 이름을 붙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친구야. 그냥 가끔 연락하는 사이야. 아직은 모르겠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한데 또 아닌 것 같아. 이런 말들은 관계를 모호하게 만들고 상대의 감정을 확신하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 사람은 혼자만 사랑한 건 아닐까? 라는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그렇다면 질문은 명확해집니다. 썸인지 아닌지 헷갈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확인해야 할 것은 단순히 상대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의 일관성, 그리고 당신의 마음이 소진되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이 질문에 답해보려 합니다. 썸이 맞다면 어떤 신호들이 있는지, 썸이 아니라면 왜 그렇게 느껴지는지, 감정이 혼란스러울 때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관계 속에서 나를 잃지 않는 법입니다. 사람의 감정은 말보다 먼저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썸이라는 관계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건 그 행동이 일관되지 않다는 점입니다. 어제는 분명히 내게 미소 지으며 다정했고, 오늘은 문득 냉랭하거나 혹은 아무런 연락도 없이 멀어진 느낌. 사랑은 일관성을 가지려 하지만 썸은 모호함을 유지하려 합니다. 그것이 바로 관계의 기준을 흐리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다정함과 무관심 사이의 미묘한 줄타기. 썸이라는 감정은 언제나 두 가지 온도의 교차점에 서 있습니다. 따뜻한 눈빛과 말투, 가벼운 스킨십과 잦은 연락, 관심을 보이는 듯한 행동. 하지만 그런 행동 뒤에는 언제나 확인되지 않은 감정이 따라옵니다. 그 사람이 오늘 너무 다정했어요. 근데 다음 날부터 연락이 없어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된다면 당신은 지금 썸의 정중앙에 서 있는 것입니다. 썸의 가장 큰 특징은 설렘이 아니라 별표 별표 확신을 주지 않는 다정함 별표 별표입니다. 그 다정함이 때로는 사람을 설레게 하지만 때로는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 다정함에 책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일관된 관심은 사랑이고 변덕스러운 관심은 썸이다. 사랑은 일정합니다. 기쁘거나 슬프거나 바쁘거나 한가하거나 항상 관심을 표현하려는 노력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썸은 다릅니다. 한 번 다정하고 한 번은 차갑고 한 번은 애타게 연락하고 한 번은 며칠씩 잠수합니다. 이런 기복 있는 관심은 상대의 감정보다는 상대의 심리적 위치를 말해줍니다. 쉽게 말해 그 사람은 지금 진지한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자꾸 기대하게 만드는 말과 행동의 정체. 썸에서 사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건 별표 별표 기대감 별표 별표입니다. 나중에 같이 가요. 너랑 있으면 편해. 요즘 내 생각 자주 나. 이런 말들은 그 자체로 고백은 아닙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을 열게 만드는 감정의 열쇠가 됩니다. 그 열쇠가 하나둘 쌓이면 당신은 이미 그 사람의 언어에 기대라는 이름의 문을 열게 됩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그 말들 뒤에 아무런 구체적인 행동이 따르지 않을 때입니다. 말은 했지만 만나자는 약속은 흐지부지되고 감정을 표현했지만 연락은 불규칙하게 오고 미래를 말했지만 현재의 책임조차 지지 않으려 할 때 그 사람은 당신과 썸을 타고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을 감정의 대기실에 앉혀둔 것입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썸이 아닌 듯 느껴지는 명확한 신호들. 때때로 우리는 이건 썸이 아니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언제나 나중에라는 말을 한다. 당신의 연락에 즉각적이지 않다. 당신의 감정에 무관심하거나 피드백을 주지 않는다. 당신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피한다.
진심 어린 질문에는 농담으로 넘긴다. 이런 신호들은 상대가 당신을 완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당신을 감정의 여유 속에 두고 싶은 것뿐일 수 있습니다. 썸은 관계가 아닙니다. 썸은 별표 별표 관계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 별표 별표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가능성이 너무 오래 지속된다면 그건 결국 상처로 변해갈 확률이 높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설렘을 주지만 썸이라는 상태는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확실한 관계가 아니라면 사람은 점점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이게 맞는 걸까? 내가 너무 앞서 나간 건 아닐까? 왜 나만 기다리는 걸까?